안녕하세요. 오늘 슈 어떤 그 저기 케어 받으러 오셨나요? 네.
여기에 목 부분에 털이 많이 뭉쳐가지고 뭉친 거 털 좀 살고 살짝 V자로는 사자같이
네. 어. 어. 슈씨. 음. 아, 오늘 컨셉은 V컷.
예.
아, 라이언킹이군요.
예.
안녕하세요. 쭈쭈? 쭈쭈? 쭈쭈씨? 쭈쭈씨가 별로 심기가 불편하신데 지금.
<laughs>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아, 아, 다리니까.
자기 털이니까 이거를 뜯는
근데 아빠를 고이 모으고 계신 게 라이언킹이라기보다는 귀여운 숙녀 같네요.
그 용맹해져가지고 여기 딱 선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하니까 뭔가 좀 남자 느낌은 조금 그래도 있지 않나 싶은데.
어. 아, 꼬리 착착 치는데요, 지금. 어.
어, 가지마.
그렇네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<laughs>
어떻게 알아 같아가지고 저저한테
불쌍하다 진짜. 저러니까 나한테 가만히.
잘 하잖아 앞에.
근데 거기 만져주면 좀 시원해 하긴 하더라고.
애가 싫어해.
싫어하는데 잘하잖아 지금.
아니, 니 손 놔봐. 잘하는가 손 놔봐. 봐라.
<laughs>
<laughs> 뭐?